떠먹여주는 운동 채널 관절사용설명서.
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한 번쯤 발목을 접질린 적 있으시죠? 발목을 다치신 분들의 40% 정도가 만성적인 불안정성과 통증이 생기는데요. 영상을 보고 열심히 했는데 발목 통증이 사라지지 않는 분들이 있죠. 왜 그럴까요? 바로 엉덩이 근육의 약화가 원인일 수 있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만성적인 발목 불안정성으로 통증이 있는 사람들이 엉덩이 근육의 약화가 동반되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이런 엉덩이 근육의 약화는 몸이 움직일 때 고관절의 운동 조절 능력이 떨어지면서 발목 인대 손상으로 불안정해진 발목에 스트레스가 증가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분들은 아무리 발목 강화를 열심히 해도 발목의 스트레스가 감소하지 않아 운동으로 인한 통증 감소 효과가 떨어지게 됩니다. 이제부터 발목 강화 운동에 엉덩이 운동을 추가해야겠죠?
자, 그럼 효과적인 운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딱 두 가지 운동 추천드리니 집중해주세요. 첫 번째 운동은 clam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엉덩이 근육 강화에 특화된 운동인데요. 옆으로 누운 상태에서 두 무릎을 90도로 구부려주세요. 그대로 윗다리를 조개가 입 벌리듯이 벌려주시고요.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벌려서 엉덩이에 힘을 주세요. 이때 주의사항은 엉덩이 근력이 약화가 된 분들은 몸통이 회전될 수 있는데요. 이럴 때는 벽에 몸을 기대서 운동해주시면 몸통의 회전을 막으실 수 있습니다. 운동은 15회 3세트 해주시고요. 조금 더 큰 자극을 원하시는 분들은 무릎에 밴드를 걸어 운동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 운동의 하이라이트, 사이드 스텝 운동입니다. 이 운동은 제가 선수들한테도 발목 재활 시 꼭 추천하는 운동인데요. 방법은 두 발 사이에 주먹이 들어갈 정도로 발을 벌려주시고요. 발 끝부분에 밴드를 걸어 묶어주세요. 다리를 어깨 넓이만큼 벌리신 후 스쿼트 자세로 앉아주세요. 이 자세를 유지하면서 개가 걷듯이 옆으로 움직여주시면 됩니다. 운동은 왼쪽으로 10걸음, 오른쪽으로 10걸음에서 1회로 3세트 하겠습니다. 궁금한 건 댓글 달아주시고요. 여러분들의 구독은 영상 제작에 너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